더 멋진 경치 더 많은 재미 기대해봐. 이제 시작이야. 여행은 계속돼 끝이 없지.
물색 보세요. 와. 차박의 상징인가 봐요, 여기가.
아, 아,
사라져야지. 음. 지금 여기는 대게마을에 왔고요. 앞에 항에다가 이렇게 뭐 여기 주차를 했고요. 이제 대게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만 원.
음. 대게.
식당 가보면 한 마리씩 먹어야지. 키로에 사만 원, 삼 킬로면 십이만, 십이만 원 맞잖아요.
음.
이거는 지금 일 킬로그램 사만 원이면은 언니 지금 삼 킬로그램면 십이만 원이고 지금.
너무 많이 먹어보라.
진짜 크긴 크다, 그치?
어. 근데 아직 참치 안 보여서.
먹어봐야지.
어머니 드세요.
먹어.
드세요.
사장님 초장 먹으면 뭐 그런 건 안 나와요?
어머니, 어머니 드세요. 어머니 드세요.
초장 먹어야지.
음. 음. 음.
응. 자.
예쁘게 찍어?
응.
네. 밥이 너무 양이 작지만 드세요, 엄마.
됐어?
응. 아, 우리 절로 안 가?
저, 절로 온 것 같은데, 내가?
어, 저쪽으로 가야지. 아, 이쁘다. 어?
몰라.
우리 지나가보지 그것 때문에 사진을 찍고 있는데.
이제 여기 도착했고요. 여기서 오늘은 차박을 합니다. 근데 저기, 그러니까 저기, 어, 그쪽으로 들어갔나 봐. 해루질하고 계시네요, 저기서. 잡고 계시네요. 뭐 잡았어요? 아, 뿔소라. 뿔소라. 아, 보이겠다.
어, 모르야.
뿔소라.
어, 저 전보가 이가.
그니까. 어디? 저 전복 맞는 거 같지, 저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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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들어가 봐라.
나. 니는?
난 안 들어갈 거다.
나만? 지금 딱 여기 포항 물때네.
한 마리 없대. 음, 재밌겠다.
야, 가슴 약간 있어야 되구만.
가슴자가 있어야 된다. 언제 끝까지 또 갔어? 아이고, 사이랑 같이 이렇게 오니까 좋지, 엄마.
응. 아이고, 누가 나를 이렇게 싣고 댕기겠어. 이서방이, 응, 이서방이나 댕겨놔 싣고
사이가 될 것 같지?
네, 그렇죠.
댕기지.
<laughs>
<laughs>
응.
내가 가자고 안 하고 딸내미는 부부끼리 가려고 했고.
근데 자네는 밥을, 저녁을 제대로 못 채웠잖아.
뭐래, 영덕 대게를 먹었는데.
아, 아까 딱, 예.
지금, 지금 맥주 마시는 거야, 엄마? 응, 응,
다음에는 반지 팔아갖고, 반지 두 개, 두 개, 두 개 팔아갖고, 저, 제주도 가자.
응, 응. 제주도?
응.
어, 반지 두 개 팔아도 제주도 못 가는데요.
엄마 좀 더 팔아야 돼.
세 개, 세 개인가 있어.
봐, 자기가 더 얘기해봐. 그럼 또 팔찌랑 또 나와.
세 개, 세 개, 세 개 팔면 차값밖에 안 나올 건데요.
저 시계도 있어, 그러면.
<laughs> 시계
시계?
시계도 있어. 어.
어, 시계 팔면은 보자.
시계 줄이 전부 다 십팔 케이라. 그 순금도
십팔 케이래.
십, 아, 그러면 백값도 안 나오겠다, 차.
십팔 케이.
그러니까 십팔 케이면 백값도 안 나오겠는데.
순금은 저거, 순금도 서돈이나 있어.
엄마 다른 것도 팔 거 있나? 잘 생각해봐.
다른 거는 없는 거 같네.
그치?
<laughs> 다른 건 없는 것 같아.
어머, 이거 제주도 가는데 이 차 싣고 왕복에 한 백만 원 돈대요.
아유.
이걸 싣고 가려고?
싣고 가야지.
싣고 가야죠. 그거가, 예,
제주도까지?
응.
방가보면 더 비싸니까.
이거, 시, 이거 배에다 실은 것만 해도 이거 돈 백만.
이거 빼내. 삶아, 삶아 먹으면 되는데, 생선은 못 먹잖아. 요래가, 이거, 이거 빼내야 된다고, 이거.
아, 이거 센 걸로 안 먹어?
삶아 먹는다고.
예.
어, 삶아 먹으면.
아니, 엄마 센 걸로 먹어야지.
생거가 맛있어.
응.
오도도도, 전복처럼 오도도한데. 그래가, 요, 요 바, 바닷가 요 세면 있잖아.
예.
이거 얘가 막 문대.
음. 우와, 이거, 이거 다 주, 우와.
빼면 맨날 안 돼. 그걸 흩어줬다. 그냥. 나 바쁘다.
<laughs>
그래, 맛있다. 막 먹, 저, 저 돌 있네. 막 문대. 그래, 뭐, 기운이 막 나.
예.
감사합니다. 엄마. 들어봐봐. 일어나봐, 엄마.
나 해녀다.
어?
나 해녀다. 샀어. 이만 원 주고 샀어. 아줌마가 싸게 준대.
아이고.
오들오들 맛있대야, 이거. 한 냄비는 삶아 먹고, 한 냄비는 회로 먹고.
어.
와, 맛있겠다, 이거.
뭐예요?
응? 우리 사우 먹이고 싶어서 이 뿔소라가 너무 맛있대.
에? 어. 어.
만 원어치 살라 하니까는 절반밖에 안 되는 거야.
많은데.
다 달라 했지.
엄청 많지.
어, 생선도 있네.
이거
성대네, 성대.
응, 응.
생선도 그냥 달라 했어.
어, 생선 손질이 저것도 어떻게.
해 먹으면 된대.
예?
해 먹으면 된대. 그냥 이대로.
어, 뜨거워.
우산 좀 들고 올래? 엄마 좀 받쳐주게.
아예 어, 어떻게 주고 해. 난 괜찮아. 햇빛 좋아.
내가, 내가 해줄게.
오늘 그 좀, 조금 이따가 제가, 제가 할게요. 정신 좀 차려.
<laughs>
아, 정신.
아니, 가서 더 자. 쌀 해놓게. 운전하려면 자야 돼. 가. 다 들어놓 있어.
엄마, 엄마.
응?
이제 큰일 났다. 이서방이 이제 다음에는 여행 안 데리고 가겠지?
그러게. 얼른 가 자.
<laughs> 어? 어떡해. 괜찮아?
응.
이번이 마지막 여행이네.
아니야. 이제, 이제 맛들이 나서 해마다 한 번씩 당겨야지.
<laughs>
그래도 올해는 다행히 쉬는 날이 있어가지고, 그치?
응. 여기서 어제 잠을 잤습니다.
그 똥만 해가지고, 다 보면 돼.
아싸, 남편.
어, 그,
고기가 살이.
어, 잠시만요. 어, 물, 물에 담가 놓죠.
응?
물에 담가놔요. 잠시만.
고기는?
예, 지금 바로 제가 손질할게요.
이거 빨리 바로 그래.
그, 그 민물에 이제 씻어야 돼. 아, 너무 뜨거운데.
어? 메가리?
아.
어, 뭐 물고기 있다고.
다 갔다.
응?
다 갔어.
다 갔어? 우와.
그늘진데 없나? 아. 그늘진데 좀 찾아봐라.
그늘인데 여기 어딨어? 그늘이 어딨어?
아, 진짜 너무 많은데. 뭐야, 이거? 볼락인데?
어, 한 마리.
볼락도 있어?
한 마리는 볼락이.
어, 볼락인데?
한 마리나?
예.
그리고 몇 마리는 다 빨간 거. 그, 그것만 해도 야, 만 원 될 거다.
볼락.
엄마 오늘 이제 조업 끝났어? 어?
어?
엄마 조업은 끝났어?
어, 아까, 이거는
아, 이거 이거도 보자.
조심, 내가 잡아줄게.
안 잡아도 돼.
야, 벽돌 도마도 거기 딱 있고 좋네. 배에서 잡아온 거래.
바로 그 싱싱한 건데, 그 해 들어도 되는데.
응. 이거 성대는 구이해 먹어도 맛있잖아.
몰라, 성게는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근데 맛있는 건 어떻게 알아?
이거 들어봤지, 미역국도 끓여 먹고 막 모르겠다.
음. 와, 볼락 진짜 크다.
이거 낚시가 잡으면
와. 볼락 들어봐봐, 자기야. 어, 자, 왕볼락이.
왕볼락이, 왕볼락이. 어.
오. 아니, 소라를 막 드시면서 오시네요? <laughs> 에? 샤워했어? 씻었어?
한 개 먹어봤어.
맛있지?
응.
엄청 꼬들꼬들하지?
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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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우와.
자, 자들 먹으러 왔나?
이거는 다시, 이거, 이거 깨끗한 물로 가서.
그래, 갑시다. 와, 볼락. 볼락은 사이즈 큰 거래요. 자, 여기 주차를 했고요. 이가리닻 전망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관광차도 들어오고.
어, 장로.
뭐가?
이건 보약이라, 보약.
<laughs>
이거 먹으면 죽어.
아, 그래? 독약이야?
어, 장이 비니 저거 먹고 죽어.
날씨가 죽인다, 오늘. 좋다. 여기 왔습니다. 이가리닻 전망대. 음.
아, 바다가 되게 잔잔하네요. 그때 제가 몇 개월 전에? 한 이, 삼 개월 전에 왔을 때는 되게 막 파도가 되게 이뻤는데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
옥빛 물결 반짝이는 동해바다, 바람에 춤추는 파도 이야기. 철우제 전망대에서 바라보니 하늘과 바다 하나로 이어지네. 저 멀리 수평선이 속삭여 끝없는 꿈의 바다로. 옥빛 동해 바다 내 맘을 물들이네. 하늘 아래 펼쳐진 영원한 빛의 노래. 옥빛 동해 바다 날아오를 듯 자유롭게.
어우, 시원해.
옥빛 동해 바다 내 맘을 물들이네. 하늘 아래 펼쳐진 영원한 빛의 노래. 옥빛 동해 바다 날아오를 듯 자유롭게.
아, 이쁘다 엄마. 사진 찍었어. 가자. 음, 여기 어때? 괜찮지?
어, 엄청 좋다.
진짜 이쁘지? 그치?
어.
가자.
음,
갑시다.
고기가 엄청 많네, 그지?
어.
좋지?
음, 너무 좋아. 와, 튀었다.
그니까, 와.
튀었어. 마음이 탁 튄다.
마음이 튀어?
음,
물도 진짜 깨끗하고 엄마 우리 큰 고기, 큰 고기 진짜 많이 봤지?
진짜 좋네. 응.
응, 제가 찍어준다니까 안 찍더만은요.
갑시다 이제. 너무 덥다. 너무 덥지? 지나가는 길에 잠깐. 여기는 아, 너무 좋다 진짜. 물색 보세요. 와, 기가 막힙니다 진짜. 와, 너무 좋다. 스노클링 하네 여기서. 해파랑 공원 옆이거든요. 여기 스노클링도 하고. 음, 나도 물에 들어가 볼까? 복숭아를 먹고. 와, 얘들이 살아가지고 아직도 살았지 아직.
살았어?
다 살았지.
아, 여, 여, 수돗물이 안 들어가서 그런가 보다.
살았지요. 쪄먹어야지.
아, 그 해는 언제 모아? 빨리 먹어봐.
먹어야지 회.
먹어, 지금.
지금 할까? 먹을까?
응, 다 씻어놓은 거잖아.
응, 응. 크게 이만큼?
어우, 잘하네. 원래 모습 보여가면서 잘라줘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문 떼줍니다. 아, 잠 온다. 맥주 한잔 먹고 자야겠다.
그냥 칼로 해. 힘들잖아. 안 힘들어? 힘들 것 같아서 얘기해주는 거야.
응, 그렇게 말을 하면 얼마나 이쁘냐.
음, 좋다.
들었어?
응?
못 들었어?
응, 못 들었어.
왜 못 들었어?
그냥 좋은 소리만 듣고 살려고.
들었네, 그러면?
못 들었어?
아, 라면 끓여 먹고 싶다. 갑자기 이거 보니까.
라면?
응, 이거 소라, 소라.
놓고 끓여 먹자.
그러니까. 십만 원씩 정도 해야겠다.
십만 원?
응.
그게
한 일곱, 일곱, 한 몇 마리 좀 큰 거, 큰 거 세 마리.
음.
큰 거 사이즈 큰 거 한 세 마리 이래가지고 만 원에 팔던데?
다 하는 거야?
맛있냐?
응, 맛있어. 와, 좋다. 와, 좋다. 저기 낚시 막 많이 하네.
어디
저기 아저씨들 다 낚시하시네.
낚시?
어. 아저씨들 낚시하네. 와, 남편 낚시 저기 딱 하면 되겠다. 그치?
<laughs>
와, 여기. 아, 여기는 산책로네, 산책로. 차박의 성지인가봐요, 여기가. 제 차 옆에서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서 뿔소라 이제 찌려고 합니다. 이거 한 번 더 쪄야 돼요. 양이 많아가지고. 근데 얘가 뭔지 모르겠네. 얘는 뿔소란 거 알겠는데, 얘도. 얘는 뿔소란 거 알겠는데 얘는 뭘까요? 아시는 분? 얘, 얘는 뭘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두 번을 쪄야 됩니다, 지금. 싱싱할 때 쪄놓으려고.
빠져나오더만 안 나온다.
옆으로 이제 잘, 쿡 잘 쑤셔야 돼. 결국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게 삶아지지가 않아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맛있어요? 이거를 이만 원 주고 저, 저희 어머니께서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일이 많네요.
엄청 맛있어요.
일이 많아.
회로 먹으니까 또 낫네, 회가.
덕분에 잘 먹고 있는데 왜 그러나?
이번에 이, 이거 아는 언니가 여수 갔다 와서 오, 사온 맥주입니다. 맥주.
먹고,
근데 이거는 스타우트는 뭐야?
몰라. 그거 두 개 다 먹었지?
라거. 라거가 지금 시원하다.
어, 나도 지금 시원하다.
그 여수에만 그거 나온갑다. 응.
오랜만에 그런 방식으로 간다. 숟가락으로 자기 똑 깔 수 있잖아. 어?
요즘은 하지 마라.
호섭이 같이 나온다. 호섭이.
하지 마라.
<laughs>
딱이 어딨노?
딱에 있을 거 주황 색깔. 아니 아니 주황 색깔. 아니 아니 주황 색깔이라고 했는데.
정신이
숟가락 있다. 없으면.
아, 손가락 안 까는데.
있지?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잠깐만. 어. 떡? 아까 지렁이 못 샀잖아. 샀어야 되는데. 그지?
어. 아니, 그, 낚시 장소가 좋으면은 낚시하고, 못하면, 못하면 못하는.
어?
아, 테트라 있으면은 구멍치기 해도 되는데, 그것도 안 되고.
아, 그래 여기 낚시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 아까 이쪽 가보니까. 응? 저기도 다 낚시하시는 분들이야.
어.
좋은 아침입니다. 음, 오늘도 날씨가 좋아요. 날씨가 죽이네, 오늘. 음. 저희는 이제 아침밥 먹으러 갑니다. 주변에 여기 맛집이 있다고 해서 어제 보니까 줄 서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물가자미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즐겁게 놀고 잘 잤습니다. 음, 여기는 축산항이었습니다. 여기가 맛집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영덕 물가자미 코스.
사람 많대.
사람 많나?
그래서
몇 분이세요?
세 명이요.
세 명이요.
예, 지금 자리 없어요.
자리가 없어요?
아, 예약이라.
아, 예약인 거예요, 저기는?
그러게요. 그럼 예약을 안 받아야 되는데 금방 또 온다고 전화 와갖고.
그럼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려. 예? 예, 조금 그 번호표 가지고 기다리시면 돼요.
기다리고 있어요? 네. 이게 가자미 정식입니다. 다 먹고 맛있게 먹고 갑니다. 내가 찍는다고 하면 숭어가 안 뛴다니까. 여기 숭어가 막 앞바다에서 막 항에서 뛰네요. 아, 저기 물 가자미 찌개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찌개에 거의 밥을 다 먹었네.
파란 세상, 파란 바다, 파란 하늘 아래 파란 집들 모두 다 파랗게 물들어가. 내 마음도 파랗게 물들어가.
오고 있어.
있네.
앞으로 와, 엄마. 아니, 그러면 안 되고 얘가 정, 착륙지가 정확해야 돼. 이렇게 손을 딱 뻗어야 돼. 옳지.